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예, 오늘 음, 마당 텃밭에 예, 가지를 한 두 포기 심어 놨는데 굉장히 피해가 많아요. 어, 피해가 많은데 어, 어떤 것이 어떤 곤충들이 이제 피해를 주냐 하면은 예, 이름이 좀 괴상합니다. 이게 큰 이십팔 예, 점박이 무당벌레입니다. 욕하는 거죠. 예, 욕하는 것 같은데 얘들이 잎을 이렇게 다 깔아먹고, 예, 또 이렇게 건들면 탁 떨어집니다. 이게 또 어디 숨었는지도 몰라요. 등을 딱 보이고 있어요, 야들이. 이게 이제 어, 점이 스물여덟 개 정도 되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십팔 점박이 무당벌레라고 하고, 야들은 무당벌레 중에서도 이제 해충으로 들어가죠. 예. 그래서 야들이 이제 하는 행동들이 여기 이제 잎을 이렇게 다 깔아 먹습니다. 다 깔아 먹고 있어요. 하루에 뭐 한 수마리씩 이렇게 잡고 있어요. 여기 다 이렇게 붙어 있죠, 안에. 예, 이렇게 또 건들면 턱 떨어지고, 요래 있다가 또 건들면 턱 떨어지고 하죠. 그런데 이 피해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가지가 가지같이 안 되는 거예요. 예. 다 깔아 먹어가지고. 아침 되면 엄청 붙어 있습니다. 잡아 먹었는데, 내가 잡았는데도 그렇고 이렇게 오른 가지로 키울 수가 없어요. 여긴 더 해야죠, 뭐 완전. 그래서 이름이 참 고약합니다. 이십팔입니다. 이십팔. 아, 진짜 이십팔 그습니다. 야들 보면은. 그러니까 매번 이 손을 잡아야 되는 이런 일이 생기죠. 야들이 이제 주로 서식하는 데가 가지가, 예, 어, 고추, 토마토, 뭐 이런 데는 많이 서식하고, 또 이제 야생에서는 이제 까마중, 까마중에도 많이 서식합니다. 그래서 하도 잡으니까 이제 좀 개체수가 좀 줄었는데, 와, 정말 하루는 한 오십 마리 붙어 있는 것 같았어요. 예. 건들면 밑으로 탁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숨죠. 예. 지금 고추에도 간혹 보면 보이고, 고추는 이제 청양고추 이런 건 좀 매우니까 좀 덜만 그렇고, 유난히 가지에 많습니다. 예.
여기 이제 토마토도 이게 잎이 이렇게 다 떨어졌던 이유가 예, 이십팔 점박이, 큰 이십팔 점박이 무당벌레입니다. 아, 여기도 안 보는 사이에 또 잎을 가해를 또 했네요, 보니까. 예. 이 토마토는 화분용 토마토입니다. 예. 굉장히 많이 나오죠. 아유, 이거 뭐 텃밭에 버섯이 이래 나가지고 이거는 막 새로 버섯이 막 올라오네. 이야, 털밭, 고무, 고무통을 이용한 털밭입니다. 하여튼 이십팔 점박이 무당벌레 때문에 제가 원래 가지 농사가 잘 안 되네요. 예. 예, 오늘은 욕을 한 게 아니고 이십팔 점박이 무당벌레가 이제 무당벌레는 다, 어, 익충이 아니다. 예, 여기도 또 말이 있죠. 예. 야들은 해충이다 고 말씀드리려고, 어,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예, 오늘도 참 더운 날씨네요. 예, 모두들 몸 관리 잘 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